도 보장을 못한다.
강철 군주들이여, 전장으로.
아참 라디.
왜?
니는 누꾼 flinching 맞으면서 납탄 헤드 쏠 수 있음?
그건 운빨이야.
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
아니 나 슬라이딩에서 들어가는데 누꾼 flinching 맞고 그 헤드 쏜 놈이 있다니까 납탄으로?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말이 안 돼. 어이구야 지서봐 좀 하네.
도란도란 잘 쏘는데?
나는 쟤네 못한다 한 적 없어.
그냥 내 에임이 안 좋았어.
치카윤 이 쓰레기 가로.
뒤를 안 보네 얘는.
A 거점이 점령됐군.
나이스.
잡을 수 있는 건 잡았어. 아 수류탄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쟤네 중탄 먹었다.
여기.
야 왜 우리 영원히 B를 못 먹고 있냐?
B 사람 많아. 간다 간다 간중 간중 기다려.
아 한 명 개피.
컷.
나이스. 먹으면 돼. 한 명 더, 한 명 더.
하나 더.
위에 위에 위에.
컷.
나이스. 그걸로 바로 가면 다시. 얘네 지금 C 쪽으로 왔다. 이거 B 빨리 먹어야 돼.
하하하하하하. 나도 이제 스펙을 쓸 이유가 생겼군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
됐어, 먹었어.
자네 편이 A 기지를 차지했네.
이러면 이제 우리가 유리하지.
밀어붙이는 거야.
라디 거서 어그로 끌어봐봐.
자네 편이 유리하네.
위에 방자 위에 방자.
A 거점을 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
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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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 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
안에 있다. 요맵?
아!
이거 나 지금 테스트할 거 있는데 해주실 분. 적 추적기에 추적소총이 먹히나 안 먹히나.
지금 나랑 라디는 딴 거 하고 있어.
야, 안 먹혀.
사냥이 끝났네.
그러니까 적 추적기가 이게 대상 강조 및 표식을 찍은 상태를 깎으면 깎을수록 추가 피해잖아.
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
근데 그 깎으면 깎을수록의 기준을 모르겠어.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그 인트로 갖고 샌드백 해요. 아 수리경 씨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삐궁 삐궁 삐궁.
오, 예. 접속 완료. 응.
뒤로 돌아보지 않지.
모두 함께하는군. 강철 군주들처럼 말이지.
뭐, 도노 클랜 옮겼네? 처음 알았다.
도너 다시 돌아올 거야, 알아서.
난 뭐하지?
아, 얼렸는데, 씨.
저도 그 옛날 헌터들이 생각나는군.
아, 이 뺏긴다.
B 거점이 점령됐군.
<laughs> 나 시즈 모드 간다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두 명 처치.
와. 와, 거꾸로 다 나가. 쟤 개못하네.
아, 까비.
어디쯤에 있는데?
그쪽에 다 있어. 뭐야, B, C.
얘 돌아갔는데, A 쪽으로 전방이. 거꾸로 다나가 쪽으로 갔다. 아. <laughs> 도우너 3승 했는데, 빠무에 모이안 붙었어.
C 거점이 점령됐군.
뭐?
3승, 3승.
모이안 국룰 아님?
야, 풀보호에 대구경 빠문데.
A 거점이 점령됐군.
뭐?
늑대의 울음소리가 난다고
모이안 국룰임.
<laughs> 근데 모이안이야.
다 날리지. 긴장을 풀지 말게.
괜히
도우너 진짜 슬프겠네.
야, 이거 내가 사용해도 역겨운데?
보이스 인지 소리 앞에, 소리 앞에.
스펙 신성 너무 역겨운데?
에라이. 그럼 B에 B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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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디 쪽. 잡을 수 있지?
나이스. 진짜 좋아.
불꽃이 식어버렸군.
빠졌다, 하나.
여기. 나이스, 아, 좋아. 하다.
적을 파괴하는 데 쓰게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
나이스. 얘네 C 쪽으로 다 갔다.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아유, 씨. 나이스, 나이스. 거기 하나. 와, 우리 팀 개잘해. 좋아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나이스.
나이스.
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아, 우리 팀 좋아. 우리 팀 잘해주고 있어.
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 승리가 가까워졌군. 그래도 긴장을 풀지 말게. 놈들도 마찬가지일 테니.
와, 라디 그쪽에 하나? 이쪽에 하나야.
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.
레시 먹는다.
그만!
1kill 남았지?
자네 승리가 확정됐네.
에이따.
마치 암흑기에서 온 영웅 같군. 계속 그렇게 싸우다 보면 언젠가 자발라의 뒤를 잇고 있을
블랙님 테스트 해야 된댔지?
추적기 기준은 모르겠어.
걸세.
라디 우리 궤도 가서 블랙님한테 가자.
아, 이 판 개 잘했네? 뭐지?
여기 뉴비 있어. 여기 EDG에 뉴비가 있어.
EDG 뉴비 개 많음.